허리를 숙이면 허리 상처가 더 벌어지게 됩니다. 다리를 배 쪽으로 끌어올려도 허리에 있는 상처가 더 벌어집니다. 누울 때 다리를 배 쪽으로 끌어올려도 허리 상처가 벌어지고요. 양쪽 다리를 끌어올리면 더 많이 상처가 벌어져서 더 아파지게 되겠지요. 허리를 뒤로 젖히면 허리 상처가 붙어서 잘 아물어집니다. 목도 젖히게 되면 더 상처가 붙어서 아물어지고요. 바른 자세로 앉아도 상처가 잘 아뭅니다. 바른 자세로 누워 잠자면 상처가 잘 아뭅니다. 허리를 숙인 채 신발을 풀고 벗는 자세는 상처가 더 벌어지죠. 허리를 펴고 바르게 앉아 천천히 다리를 들어 신발을 벗습니다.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. 허리 아프신 분들. 나중에 신발을 신을 때 허리를 펴고 앉아 집게를 이용해서 신발을 편한 곳에 위치시킨 후 천천히 신발을 신습니다. 이때 신발을 신을 때 허리를 숙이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. 현관에서 집게나 긴 구두칼을 이용해서 최대한 허리를 덜 숙인 채 신발을 신습니다. 집게와 구두칼은 높은 위치에 걸어두어 허리를 보호하고요. 무거운 배낭을 메고 다급하게 허리를 숙여서 신발을 신는 것은 아주 위험합니다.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. 배낭부터 내려놓으신 후 마찬가지로 구두칼을 이용해서 신발을 신고요. 그런 다음 배낭을 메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허리에서 통증이 밑으로 점점 내려가면 나쁜 것이고요. 점점 올라오면 좋아지는 것입니다.
목에서 팔로 통증이 내려가거나 등 쪽으로 내려가거나 머리로 통증이 올라갈수록 나쁜 거고요. 또 끝에서부터 점점 통증이 올라올수록 목 쪽으로 집중될수록 좋아지는 것입니다. 어떤 자세를 취해야 나빠지고 좋아지는지 스스로 본인의 통증 여부를 잘 관찰하시고요. 일상생활 자세를 변화시켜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